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삼성종합기술원의 창동진입니다. 저는 오늘 뉴로모픽, 로봇과 이미 시작된 미래라는 제목을 가지고 강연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보여드릴 영상은 이제 보스턴 다이나믹스에서 나온 아틀라스 또는 스팟이라는 두 개의 로봇입니다. 지금은 현대에서 이 회사를 인수를 해서 이제 우리나라 기업이 되었는데요. 한번 보시면은 이 아틀라스라는 로봇은 이제 파쿠르라는 일종의 묘기에 가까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다음에 나올 스팟이라는 로봇은 이렇게 군무를 치고 있는 로봇입니다. 그래서 이게 재밌는 거는 CG가 아니라 실제로 동작하고 있는 로봇을 촬영했다는 겁니다. 그만큼 현재 로봇의 기술이 굉장히 많이 발전되었다는 것인데요. 이번에 테슬라에서 앞으로 하게 될 사업으로 테슬라 봇이라는 로봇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테슬라는 아시다시피 사실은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잖아요. 근데 테슬라가 이 로봇을 발표를 했을 때 사람들이 저런 말도 안 되는 일을 또 벌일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다기보다는 정말 테슬라인데 저런 걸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근거가 하나가 있었어요. 그게 보시면 여기 화면에 보시다시피 AI가 들어가는 인공지능을 테슬라가 굉장히 많이 연구했고 그 기술을 통해 사업을 확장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작게 일론 머스크의 모습도 보이는데요. 이 발표에 앞서서, 로봇을 발표하기에 앞서서 테슬라가 먼저 발표했던 내용이 바로 이 자율주행으로 말하고 있는 인공지능 기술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제 제가 화면을 틀어드릴 텐데 왼쪽에 보이는 그림이 그 도표처럼 되어 있는 그림이 인공지능의 구조를 나타낸 그림이고요. 오른쪽에 나오고 있는 이 하얀 화면이 로봇이, 우선 하얀 화면 밑에 있는 사진 같은 것들이 자동차가 보게 되는 카메라에서부터 들어오는 영상 정보입니다. 그리고 그 영상 정보를 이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앞선 도로가 이렇게 생겼을 것이다 라고 자동차가 예측하고 있는 그림을 visualize하게 그린 그림이 하얀 모습인데요. 보시면요, 이제 영상이 들어오게 되면서 자동차가 미지의 세계를 이제 지도를 완성해 나가면서 자율주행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이 인공지능 기술을 자신네들이 갖고 있다고 강조를 하게 되면서 이 인공지능을 자동차에 적용하는 것이 뿐만 아니라 이제 로봇으로까지 확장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아, 테슬라가 정말 할 수 있겠구나라고 믿게 된 겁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인공지능 하면 사실 테슬라보다 더 유명한 회사가 하나가 있죠. 예, 바로 구글입니다. 아시다시피 알파고라는 인공지능을 발표를 했고 이 알파고가 이세돌 구단이라는 인간의 최정점에 있는 분을 이기게 됩니다. 그래서 아, 인공지능이 정말 사람을 이길 수 있겠구나라고 저희들에게 각인을 시켜준 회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번 발표 슬라이드에서 가져왔는데 오래된 자료긴 하지만 블럭 깨기를 하는 인공지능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학습이 되고 나면 한쪽 벽을 깨서 공을 올려서 플레이하는, 그래서 마치 인간보다 더욱더 똑똑하게 플레이할 수 있다는 것들을 구글이 보여줬었고요. 우리가 그래서 이 시점을 기준으로 아, 정말 인공지능이 인간을 이길 수 있겠다라고 느끼게 되었던 것이죠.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테슬라도 구글도 칩을 만든다는 것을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화면이 이제 구글에서 작동시키고 있는 TPU라는 칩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이렇게 3차원으로 멋있게 되어 있는 것이 테슬라에서 발표한 도조라는 칩입니다. 왜 인공지능을 하고 있는 두 개의 회사가 칩을 만들게 되었을까? 둘 다 사실은 하드웨어 칩을 만드는 것과는 상관이 없었던 회사들이거든요. 근데 이 칩을 만들게 된 이유를 제가 이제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도체 하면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법칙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무어의 법칙입니다. 이 무어의 법칙은 그냥 설명을 드리자면 단위 면적에 들어갈 수 있는 반도체의 개수가 1년마다 2배씩 늘어난다는 현상이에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 좀 어려우니까 우리가 와닿을 수 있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여기 화면에 보시면 2005년에 마이크로 SD의 크기입니다. 그 마이크로 SD의 크기는 128메가바이트 정도였죠. 근데 2014년이 되니까 이게 메가바이트가 아니라 128기가바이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용량이 1000배가 늘은 것이죠. 이게 마이크로 SD뿐만 아니라 아마 다 느끼셨을 텐데 옛날에 USB가 256메가 정도였는데 지금은 테라바이트까지 다 지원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1년마다 반도체의 개수, 우리가 느끼기에는 전자기기의 용량이 1년마다 2배씩 늘어나는 현상을 무어의 법칙이라고 보통 합니다. 그래서 저 무어의 법칙을 초록색 라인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밑에 있는 파란색 라인이 뭐냐면 컴퓨터의 성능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보시면 쭉 올라가다가 어느 이상 되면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무슨 말이냐면 하드웨어의 성능 자체는 어느 정도가 되면서 올라가지 못하는 한계의 상황에 이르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앞서 발표드린 그 인공지능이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니까 이 인공지능이 사실은 사람의 뇌로부터 영감을 받은 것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저 초록색 좀 징그럽게 생긴 것들이 사람의 신경세포인데요. 그 신경세포는 그저 단순히 다른 신경세포로부터 오는 자극을 받았다가 모았다가 어느 정도 쌓이면 다음으로 흘러보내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그것이 이렇게 복잡하게 네트워크처럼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 신경세포입니다. 인공지능은 이 신경세포의 기능을 수학적으로 모델링해서 컴퓨터에서 재현한 것일 뿐이거든요. 그래서 이 신경세포를 사용하고 있는 것이 인공지능이었는데 문제는 이 인공지능의 신경세포들이 굉장히 연결이 너무 복잡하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제가 저번에 발표드렸던 내용과 같은 슬라이드인데 제가 24개의 신경세포를 가져왔어요. 그 24개를 가지고 어느 정도의 연결을 나타낸 그림인데 한눈에 보시기에도 24개밖에 안 되는 뉴런이지만 연결이 너무나 복잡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거를 컴퓨터에서 동작을 시키기에는 컴퓨터가 더 이상 이제 감당이 안 되는 수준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테슬라와 그 구글이 자체적인 칩을 만들어내게 되는 이유가 바로 이 거대한 인공지능의 데이터 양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회사들이 만들게 되어진 건데요. 요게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이 이전까지 사용했던 인텔의 칩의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인텔의 i7 코어인데 예전에 컴퓨터들은 어떤 식으로 동작을 했냐면요. 메모리라는 저장부가 있고 코어라는 연산부가 있어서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는 부분에서 꺼냈다가 코어에서 연산을 하고 다시 저장하는, 사람으로 치면요, 굉장히 큰 문서의 작업을 필요로 할 때 오늘 이제 일어나서 문서를 만들어서 저장하고 그 다음날 일어나서 그 저장된 걸 불러온 다음에 또 연산하고 저장하고 이런 식으로 컴퓨터가 연산을 했던 거예요. 근데 데이터 양이 너무 많아지니까 데이터가 연산부, 저장부 왔다 갔다 계속하게 되면 파워도 많이 들고 속도도 느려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드웨어의 성능이 인공지능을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게 되니까요. 저희들이 이제 제가 연구하는 부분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요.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공지능의 알고리즘이 사람의 뇌로부터 영감을 얻었잖아요. 그러니까 알고리즘만 그렇게 하지 말고 칩도 사람의 뇌를 따라서 디자인해보자 라는 컨셉으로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칩을 한번 돌아보니, 사람의 뇌를 한번 돌아보니까요. 여기 보이신 대로 그 전기 자극이 신경세포들을 따라 쭉 흘러가는 게 있는데, 저 신경세포들 간의 그 커넥션, 그 연결되는 정도가 데이터 양이고, 저 자극이 흘러가는 것이 연산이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사람의 뇌는 아까 기존의 컴퓨터와 다르게 저장부와 연산부가 함께 한 신경세포 내에 다 들어가 있다는 것이 차이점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연구하게 된 그 회로의 내용을 neuromorphic이라고 하고요. neuromorphic이라 하면 연산부와 저장부를 같이 두고 사람의 뇌처럼 동작하는 회로를 말하는 것입니다. 간단한 예를 제가 하나 가져왔는데요. 저기 아마 그 과학 시간에 한번 보셨을 건데 V1이라고 되어 있는 수평적인 라인이 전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I1으로 되어 있는 수직적인 라인을 전선을 보시고 그 두 개의 전선 사이에 저항인 G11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적의 전선에다가 전압을 딱 걸면 각각의 저항에 이제 그 저항의 크기에 맞는 전류가 쫙 흐르겠죠. 그런데 그 전류들이 지금 보시면 I1, 뭐 W11, W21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전류들이 I11이라는 선으로 하나를 모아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모으는 역할이 연산인 것이고 전류의 크기 양 자체가 데이터니까 회로도 사람 몸, 뇌처럼 동작할 수 있겠다라고 해서 많은 기업들이 실제로 연구를 하고 있고 지금 실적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면요, 이게 차세대 프로세서의 모습인데 제가 이미 미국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는 영상을 하나 가져왔어요. 이게 알렉사라는 아마존에서 하고 있는 서비스인데요. 사람이 일어나서 오늘 날씨를 물어봅니다.
Hey Vector, what's the weather?
오늘 날씨가 어떠냐 물어봤더니 온도를 알려주고 밖에 눈이 온다고 말을 하죠. 이렇게 눈이 온다고 말을 하고요. 그러니까 남자는 이게 추운 걸 아니까 알렉사를 부르고
Alexa, turn up the heat to 75.
집 온도를 높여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75도 화씨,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25도로 집의 온도를 높여줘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회로가 좋아지면 아까 말씀드린 인공지능을 서포트해줄 수 있는 하드웨어가 좋아지니까 더욱더 로봇들이 많은 역할을 할 수 있게 되고 우리 주변의 사물들이 훨씬 더 똑똑해지는 사회가 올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고요. 저는 그런 로봇들을 위하여 효율 좋은 칩을 연구하고 있다는 내용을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